할렐루야. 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예수님 또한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말씀을 드렸지만 맥추 감사 주일은 오순절이랑 같은 절기죠. 그래서 같은 그 표현이 다른 거죠. 그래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절, 오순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은 어떤 날이라고요? 예, 유대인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날. 맥추절은 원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첫 소출, 광야에서는 소출이 없지만 그 땅에 약속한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생명의 그 소출을 주실 텐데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거였죠. 그리고 오순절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가운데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래서 언제 성령이 임했죠? 감사하는 때. 오순절 성령이 그래서 그들 가운데 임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가운데서도 이 칠칠절 맥추절을 지키면서 감사해야 돼요. 특별히 1년의 정중앙에 있죠. 지난 6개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 바라보는 1년의 반, 6개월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서 있는 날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찬양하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늘은 말씀을 좀 나누려 합니다. 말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한번 점검해 보죠. 신약이 자꾸 머릿속에 이렇게 반복돼서 점검해서 딱 틀이 잡히면 좋습니다. 우리 마태복음은 어떤 책이라고 했죠? 예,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래서 나의 왕을 만나는 책. 그 왕의 음성을 내가 들어야 돼요. 그 앞에 내가 무릎을 꿇어야 돼요. 이게 마태복음에 쭉 나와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가복음은 어떤 내용이 있는 거죠? 종으로 오신 예수님 맞습니다. 그런 종으로 오셨는데 그 종이 어떤 분이에요? 능력 있는 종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아들, 권세 있는 분. 그래서 마가복음의 문체는 아주 짧고 강력합니다. 능력이 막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그 능력이 막 집중돼서 있어요. 왜? 그냥 비리비리하고 능력 없고 아무런 그 쓸데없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가장 능력 있고 가장 존귀하고 가장 권세 있는 분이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주시는 거예요. 대속물로 모든 것을 내주시고 우리의 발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섬겨주시는 분. 이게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였습니다. 자, 누가복음 넘어갑니다. 누가복음은 어떤 책이죠? 예, 인자로 오신 분인데 이분이 어떤 분이라고요? 예, 소망 가운데 오신 분이고 또 어떻게? 성령으로 오신 분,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특히 그래서 이 누가는 어떻게 썼다고요? 가장 자세히 그를 기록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 원인을 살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원인이 소망 가운데 오셨구나. 성령으로 역사하시는구나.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그 성령의 역사, 우리 아까 찬양했지만 그분은 어떤 분입니까? 성령은 어떤 분이죠? 위로의 영. 그래서 가난한 자, 환난당한 자, 사마리아인, 과부들, 이런 분들에게, 이런 사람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은혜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요. 예, 그 누가복음에 쭉 그 성령의 하시는 일들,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성령의 일들. 그리고 누가복음은 뭐랑 연결이 돼 있다고요? 사도행전. 그래서 전편이 누가복음, 후편이 사도행전이 둘 다 누가가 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지금 읽고 있죠. 사도행전은 어떤 것이 나타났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펼쳐지는 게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하늘로 승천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고 올라가시는데 자기네들은 아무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니, 예수님도 예루살렘에서 그 복음을 증거해서 사람들을 구원받게 못했는데, 아니 우리들이 어떻게 하란 말이지? 그리고 하늘만 바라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천사가 그들 가운데 와서 왜 하늘을 쳐다보느냐? 하늘로 올려신 예수님 너희가 본 그대로 너희 가운데 임할 것이다. 어떻게 임합니까? 믿음으로 임하고요, 성령으로 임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요, 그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펼쳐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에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 성령이 임하니까 베드로가 설교할 때 3,000명이 세례를 받고 5,000명이 예수님께로 막 돌아옵니다. 누가 이런다고요? 성령이 일하시는 거죠. 성령이. 누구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또 어떻습니까? 예, 사마리아에, 예루살렘에 박해가 임하니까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로 이제 사마리아의 복음이 왕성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아시아로 가서 아시아로 복음이 막 퍼지다가 바울이 더 아시아로 가려니까 누가 막죠? 성령이, 예수의 영이 막으셔서 예, 유럽으로 마게도냐의 환상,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그 환상대로 유럽에 가서 복음이 편해지고 전해지고, 그리고 이것이 어디로 갑니까? 그 당시에 세상의 중심이라 외치던 로마에 가서 마치 다이나마이트가 벙 터지시지 세상의 중심에 가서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 이것이 한 점도 틀림없이 예수님의 말씀을요, 성령님이 그대로 제자들을 통해 나타내고 이루시는 모습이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서 야, 참 바울 대단하다, 아, 참 제자들 대단하다가 아니라, 야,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인해 이렇게 그대로 나타나는구나.
이걸 깨달으면 어떻습니까? 우리 삶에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대로 펼쳐집니다. 사도행전처럼. 예, 이걸 보는 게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자, 그리고 오늘 드디어 이제 요한복음을 들어갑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근데 이 하나님의 아들을요, 그냥 다른 뭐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지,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지, 이게 아니라 요한은요, 거듭난 성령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의 눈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바라보고 쓴 책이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특별하죠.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읽으면 이 사복음서가요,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 다 그냥 똑같은 얘기 반복하는 것 같고, 아이 뭘 똑같은 얘기를 계속 써놨나 하는데요. 안 그래요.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각 복음서마다 특별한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고요. 특별히 요한복음은 모든 면에서 특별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요한은 마치 다른 세계에 있는 사람 같다. 다른 세계에서 성경을 쓰는 사람 같은 특별하다는 거예요. 아주 특별하다는 거예요. 자, 조금만 더 살펴볼까요? 요한복음은요, 사건의 배열 자체가 틀립니다. 다른 복음서는 예수님의 태어나심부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이 시간적인 연대순에 따라 그래도 많이 이렇게 그거에 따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전반부 11장까지는 그냥 예수님의 사역 중에 중요한 사건들을 뽑아서 이렇게 기록하고요. 후반부 12장부터 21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의 6일 동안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을 집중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는요, 갈릴리에서 행하신 이적들, 갈릴리 해변의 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중 갈릴리 중심이, 사건의 중심이. 근데 요한복음은 예루살렘 중심이에요. 예. 또 다른 복음서에서 그렇게 많이 등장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이는 장면도요, 요한복음에 없습니다. 생략돼 있고요. 광야에서 받은 시험도 요한복음 생략돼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를 다른 복음서에서 많이 강조하잖아요. 하나님 나라. 근데 이 하나님 나라보다 오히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조명하고 집중하며 바라보는 본책이 바로 이 요한복음이에요. 자, 우리 본문부터 한번 바로 들어가 보죠. 예, 어떤 건가 한번 살펴보죠. 요한복음은요, 시작부터가 특별합니다. 육신의 족보를 쫙 나열한 다른 성경과 같지 않고요. 성령으로 잉태한 마리아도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탄생과 그 배경을 나열하지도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고요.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딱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엄청난 선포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정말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태초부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요한은요. 그리고 쓰는 거예요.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분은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창조의 사역에 동참해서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가 창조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 창조의 사역에 동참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절에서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리고 4절은 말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이 또 바라보는 게 무엇입니까? 그 태초부터 계셨던 그 말씀 안에 생명이 보이는 거예요. 생명. 이것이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빛을 받아들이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예. 12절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받아요. 이거를 요한은요, 영의 눈을 뜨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한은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을 묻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한 사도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라고 말하면 보통은 어떻게 말합니까? 예, 이렇게 대답하겠죠. 아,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런 분이고 이런 일을 행하셨고 예수님은 이렇게 태어나셨고, 자기가 눈으로 본 거 귀로 들은 것들을 증명하겠죠. 그런데 사도 요한은요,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첫 시작부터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안에 생명이 있다. 그분은 빛이시다. 와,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 이 사도 요한은요, 영적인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람이에요. 그는 거듭난, 정말 성령으로 거듭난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고 이 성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원래 요한의 직업이 뭐라 그랬죠?
요한의 직업이 뭐죠? 어부였죠. 요한은 어부였어요. 그냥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어부였습니다. 근데 이 어부 기도했지만 또 어땠냐면요, 그는 어떤 성격의 소유자였습니까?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성격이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성격이 불같다라는 말은요, 그만큼 그 사람이 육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육신의 혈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육에 사로잡힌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자, 누가복음 9장에는 이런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한 촌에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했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굳이 그 사마리아를 통해서 가시겠다는 거예요. 보통은 다 돌아가는데 사마리아의 어느 촌에 들어갔는데 글쎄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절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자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 야고보와 함께 그냥 화가 치밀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9장 54절이에요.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말해요. 얼마나 성격이 불같았냐면요, 쉽게 말하면 이거죠. 주님, 그냥 불로 확 다 태워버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저런 것들은 다 불로 태워버려야 돼요. <laughs> 예, 이런 사람이었어요. 요한의 성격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별명을 하나 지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마가복음 3장 17절에 나오는 보아너게, 즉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이에요. 그냥 불 같아요. 그냥 번개 같아요. 막 성격이 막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불 같은 육적인 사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해서 하나 둘씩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는 성령으로 완전히 새롭게 돼서요, 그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 사도를 어떤 사도라 말합니까? 사랑의 사도라고 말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요, 절대 변할 수 없다 생각하는 사람도요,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완전히 바뀝니다. 예, 근본이 바뀌어버립니다. 이 요한처럼. 이 요한이 얼마나 영적인 사람이 됐습니까? 정말 신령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가 기록한 다른 성경 뭐가 있죠? 요한복음 말고 뭐가 있죠? 요한 1, 2, 3서. 또 뭐가 있죠? 요한계시록. 예, 이 성경들을 쭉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요한이 정말 요한 1, 2, 3서를 통해서 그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정말 깊이 묵상하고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정말 말세에 될 일들을 영적인 눈으로 쫙 펼쳐가는 걸 보면요, 이 사람이 진짜 귀한 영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이번에 읽을 때도요, 요한복음 읽은 다음에 요한 1, 2, 3서 다음에 요한계시록까지 읽고 다시 다 앞으로 갈 거예요. 예, 이렇게 볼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쓴 성경들을 쭉 모아서 보면요, 정말 또 은혜가 돼요. 예, 보는 시각이 참 귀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영적인 사람이 영적인 눈으로 바라본 예수 그리스도의 핵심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 핵심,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진짜 생명. 예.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눠드린 그 프린터물이 있을 거예요. 주보사에 낀 거. 거기 한번 펼쳐보세요. 첫 번째 말씀들 쭉 나오는데, 첫 번째 말씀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우리 화면에도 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왜 이것을 썼냐? 영적인 눈을 떠서 보라는 거예요. 뭘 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이것을 똑똑히 봐라. 그리고 또 뭐라고요? 그것을 믿고 힘입어서 생명을 얻어라. 그 안에 있는 생명을 누려라. 예, 요한복음은요, 생명이 역사하는 책이에요. 정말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책이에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우리 가운데 채워야 돼요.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해요. 예. 그래서 특별히 요한복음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는 자기 증거, 자기 스스로 자기를 나타내는 이런 형식이죠. 나는 무엇 무엇다 라고 말씀하시는, 나는 이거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어법이요, 7회가 반복됩니다. 이건요, 요한복음에만 나온 거예요. 예수님의 그 특징, 예수님의 나는 누구누구다 라고 나타난 거예요. 7가지. 자, 우리 프린트물에 보시면 나옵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6장 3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요? 생명의 떡입니다. 여러분, 이걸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지 마시고 이 말씀을 진짜 묵상해 보세요. 정말 귀해요. 떡이라는 건 뭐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거예요. 떡이 없으면 죽어요.
날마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을 날마다 채워야 돼요. 그분이 나의 생명이에요. 그분이 없으면 우리는 굶어 죽습니다. 우리 영은 죽고 말아요. 그분은 나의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자, 두 번째 자기 증거. 요한복음 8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세상의 빛, 그리고 그 다음에 생명의 빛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빛은 생명의 빛이에요. 생명의 빛은 뭐죠? 내가 그 빛을 바라보지 못하면 사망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빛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예, 여러분 이 빛 가운데로 날마다 나가야 돼요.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에요. 이 빛이 비춰주는 곳으로 가야 되고요. 이 빛으로 날마다 내 영을 채워야 돼요. 주님, 오늘도 나에게 이 생명의 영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주님과 동거함을 알게 하시고 날마다 이 빛 가운데 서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고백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세 번째, 요한복음 10장 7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예수님 뭐라고요? 양의 문. 예, 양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는 다 강도요 절도라 그랬어요. 아, 강도요, 예, 도둑이라 그랬어요. 다른 길로 들어가면 사망의 길입니다. 오직 양이 들어가는 양의 문이 있어요. 그곳으로 들어가야 내가 평안히 쉬고 평안한 안식을 얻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양의 문이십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나타낸 거예요. 내가 양의 문이다. 너희 양들아, 나에게로 들어와라. 그래야 쉼을 얻고 평안을 얻고 꼴을 얻고 생명을 얻는다. 예수님 말씀하신 거죠. 자, 네 번째, 요한복음 10장 11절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 삯꾼은 어떻습니까? 자기 살려고 양을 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생명을 버리고 양을 지켜요. 양의 생명을 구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선한 목자다. 내가 생명을 버려서 너희들 다 지키고 너희들 구원한다. 그래서 양들은요, 이 목자의 음성을 잘 들어야 돼요. 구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양이잖아요. 우리는요, 예수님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살면서 신앙생활하는 게요, 신비한 예수님의 음성 이게 아니라 정말 내 삶 가운데 상황과 형편으로 들리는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이것 가운데 구분해야 돼요. 아, 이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에게 들려오는 소리구나. 그래, 이게 말씀에 기초한 예수님의 음성이구나.
날마다 이 음성 듣고 따라 나가야 돼요. 아, 이거는 사망의 소리구나. 이건 내가 듣지 말아야 되는구나. 아, 이건 나를 절망으로 빠뜨리는 소리구나. 내가 이쪽에 빠지지 말아야지. 생명 붙들고 나아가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날마다 예수님 음성 따라 나가야 돼요. 양들이 그렇습니다. 목자의 음성만 들어요. 제가 옛날에 한번 설교할 때 한번 말씀드렸죠. 제가 한번 아프리카에 있을 때 그 양들 치는 목동들인데 양 한 마리 한번 만져보려고 하는데 절대로 안 다가와요. 진짜 목자만 믿어요. 예, 목자 소리만 따라가요. 다른 사람은 아무도 믿지 않아요. 여러분, 날마다 이 좋은 선한 목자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그 음성을 듣는 자들 되길 원합니다. 자, 다섯 번째네요. 이제 요한복음 11장 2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아멘. 예수님이 뭐라고요? 부활이고 예수님이 생명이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명의 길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 있어요. 여러분, 사망 가운데 정말 내가 죽은 것 같아도요, 어떻게 살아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돼요. 언제나. 거기에 생명이 있어요. 거기에 능력이 있어요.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자, 또 여섯 번째 요한복음 14장 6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길입니다. 이 길로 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 내 의가 아닙니다. 내 공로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를 열심히 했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아닙니다. 내가 성경을 100번 읽었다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 죄인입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거 없습니다. 아무런 자랑도 없습니다. 무익한 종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의지해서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모든 피값을 다 지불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은혜가 날 구원하셨잖아요. 예수님 의지해서 주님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너가 믿는구나. 이것이 옳다. 축복해 주세요. 언제나 예수님 의지하고 나아가야 돼요. 잘못하면 우리 신앙은요, 행위를 의지하고 내 공로를 의지하고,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진짜 종은 주님 앞에 나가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말하는 게 진짜 종이에요. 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공로, 십자가의 은혜 힘입어서 나왔습니다. 내게 은혜 주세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은혜 주세요. 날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예수님의 길로, 생명으로 나아가야 돼요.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요한복음 15장 1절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포도나무고 너희는 뭐라고요? 가지라. 그쵸? 예, 주님은 농부고 우리는 가지예요. 가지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나무에 붙어 있어야 살아요. 예. 떨어지면 죽어요. 아무리 지가 잘나도요, 나무가 가지에서 잘리면 끝이에요. 끝. 그냥 불에 태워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뭘 하라가 아니라 붙어 있어라. 그러면 많은 과실을 맺게 된다. 우리는요, 날마다 예수님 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 날마다 말씀이신 예수님 옆에 붙어 있고요. 날마다 예수님 묵상하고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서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로부터 모든 은혜와 성령과 충만한 것들이 공급돼요. 그 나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러면 많은 과실을 맺는 거예요. 이게 생명의 원리예요. 사람들은요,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예수님 앞에 나가서 그랬잖아요. 예수님 뭐라 그랬죠? 예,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다 소용없어. 믿어. 믿어라. 그렇죠? 마찬가지. 그냥 예수님 믿고 예수님 옆에 붙어 있으면 돼요. 내가 아무리 능력 없는 것 같아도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게 능력이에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게 능력이에요. 이게 진정한 능력이에요. 예, 이렇게 예수님께서 7가지를 증거하셨습니다. 나는 이렇다라고. 그런데 여러분, 이 7가지의 예수님의 자기 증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여러분, 눈을 떠서, 영적인 눈을 떠서 이것을 바라보는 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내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에서 날마다 그 생명을 누려야 돼요. 날마다 그 은혜를 누려야 돼요. 날마다 그 능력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요한복음을 읽으며 영적인 눈을 떠서 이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식이 아니라 영으로 깨닫고 바라보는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날마다 모시는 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